아, 예, 안녕하십니까. 턴오프 열TV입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지식인이라는 분들, 아마 제 방송을 듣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아예 그냥 뭐 음모론이다, 이 사람 뭐 제정신이다 아니다라고 이렇게 그냥 무시를 하면서 안 듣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참 도망가지는 마라. 누가 이거는 싸움이 아니라 진실을 밝히고자 하는 걸음이잖아요. 근데 제가 turnoffyourtvv 볼륨 1부터 지금 볼륨 5까지 왔는데, 지금 얼마나 겁이 나면 제 채널을 계속 없애고, 또 최근에는 제가 이거 솔직히 좀 불안불안했거든요. 윤봉길 의사 기념관에서 이 컨퍼런스를 한다 그러면 분명히 여기다 전화해갖고 방해하는 세력이 있을 것이다. 아니나 다를까 저 메일이 왔는데 그 3월 17일 날 분명히 벌써 한 뭐 4달이라는 시간을 두고 이렇게 자꾸 다 돈도 송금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꼭 3월 17일 날 그날 그 공사를 들어가야 된다 이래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제가 책을 낼 때도 뭐 국세청이니 어디니 책을 내지도 않았는데 그 무슨 신고를 해갖고 그 참 여러 가지, 심지어는 최근에는 또 그 SBS 뭐 말도 안 되는 프로그램 그 뭡니까? 뭐 궁금한 이야기 Y인가? 거기서도 악마 편집을 해갖고, 자 보세요. 기존에 나와 있는 이론들 얼마나 많습니까? 지구 맨날 보여주잖아요. 지구라는 이 땅을 맨날 보여주잖아요. 어디를 보든 다 그냥 둥그런 지구를 보여주잖아요. 근데 왜 그거를 실제로 못 보여주느냐? 왜 실물 같은 걸 못 보여주느냐? 이런 거를 의문을 한번 던질 수 있는 거고, 세상을 살면서. 근데 여기에는 엄청난 또 시나리오가 있다. 저는 이제 다 증거를 내놓잖아요. 일단은 대한민국 지식인들이 제발 도망치지 말라는 요런 말을 서두에 던지면서, 자, 이게 그 A뉴스, 뉴스 A라는 데서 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아마 뉴스와이어 이쪽에 이제 풀려갖고 이제 모든 곳에서 평평한 지구 컨퍼런스에 대해서 이제 나올 겁니다. 성순 출판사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 출판 기념 국제 컨퍼런스 개최를 한다고 나왔고요. 요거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성순 출판사 대표 김국일 3월 17일 토 오전 10시 서울 서초 매헌 윤봉길 기념관에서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를 출판한 기념으로 국제 컨퍼런스를 개최한다고 밝혔다. 요날은 이제 호주, 예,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에서도 컨퍼런스가 열려서 이제 저희가 아이디어 회의를 했는데, 호주 컨퍼런스 팀하고 학회, 호주 그 평평지구 학회하고 비디오 화상 통화를 하면서 서로 축하 메시지를 던져주는 그런 이벤트를 갖겠다라는 것을 이제 또 추가로 넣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시는 분들 상당히 좋은 정보를 많이 받아가실 수 있다. 성순 출판사는 둥근지구 모델에 대한 더욱 깊은 고찰의 시간을 갖고자 이번 국제 컨퍼런스를 기획했다고 설명했다. 주요 프로그램은 사회 및 기조연설 오프닝 공연으로 시작한다. 이후 외국인 세션 1에서는 미국 미시건주 스트라포드 대학에서 수의학을 전공한 클락 바너드가 고대 문명과 평평지구에 대해 강연에 나선다. 내국인 세션 1에서는 김국일 성순출판사 대표가 지구의 모양을 속여서 무엇을 취하려 하는가의 주제로 발표를 한다라고 했는데, 자, 이게 정신이 없죠. 턴오프 열 TV를 보면은 아, 정말 살벌하다는 말도 많이 하셨어요. 너무 뭐 진짜 무섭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이런 엄청난 스토리를 지금 1년, 2년 계속 그 턴오프 열 TV가 하면서 이제 나왔던 비디오 수천 개를 업로드를 했는데, 이거를 요 지금 그 컨퍼런스에서 다 할 수가 없어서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 왜 자꾸 둥근 지구를 속여서 우리에게 뭐를 취득하려는 건가, 요거에 대한 거를 제가 책자를 조그맣게 만들어서 배포를 하겠습니다. 요것은 여러분들이 놀랄 만한 그 자료가 상당히 있으니까, 그 나사에서 유출된 자료, 제가 이제 나사도 하나의 군대처럼 이용이 된다, 인텔리전트 군대다. 그리고 왜 나사 직원들이 그렇게 막 7, 80명씩 뭐 저는 이제 살해를 당했다고 보는데 알 수 없는 죽음을 계속 당하고 있어요. 정말 엄청난 일들이 뭐 벌어지고 있는데 과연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일단 이 지금 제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오시는 분들은 책자를 받으셔서 보실 수 있을 것이다. 뭐 추가되는 뭐 금액은 없고 오히려 그냥 더 많은 것들을 이제 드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고, 이날 또 기증을 하신다는 분들이 상당히 계세요. 그래서 그 일찍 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제가 뭐 기증 같은 거를 하겠다, 선물 같은 거를 나눠드리겠다. 세미나 할 때도 선물을 많이 드렸는데요. 이날도 선물을 드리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외국인 세션 2는 다릴 디 마블 레벨 테스트 임계질량 상식을 통한 평평지구 확인법을 강의하고, 내국인 세션 2에서는 임광혁 씨가 중력의 허구성을 설명한다. 이어 외국인 세션 3에서는 나탄 톰슨이 둥근지구의 허구, 내국인 3에서는 파워프라자 김성호 대표가 월면차 다리 온도에 대한 강연을 한다. 김국일 대표는 국내 평평지구 학회가 변화를 주도하는 것은 물론 회원들이 자유로운 토론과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지식인들이라고 자기 이름 석자를 거는 대한민국 지식인들은 도망가지 마시고요.
정정당당하게 맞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진실인지 누구 욕할 사람 없어요. 이 과학이라는 것도 자꾸 다시 증명을 계속 거쳐가면서 변하는 거예요. 그 한 번에 어떤 게 증명됐다고 영원불멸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거를 지금 하나씩 알아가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런 것들을 왜 자꾸 우리가 한 번 속아갖고 계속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옳지가 않다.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누가 내 발을 밟았다, 이걸로 피해를 줄 게 뭐가 있어요. 그냥 좀 기분 나쁜 거, 당신 내 발 밟았어, 사과받으면 끝나겠죠. 그런데 인류를 그 수백 년 동안 속였다라는 것은, 그것도 너무나도 쉽게 들통날 수 있는 것들을 엄청난 자금을 들여서 속였다라는 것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도살장소 증후군이라고 꼭 검색을 해보십시오. 도살장소 증후군. 뭐 내용을 뭐 굳이 말씀드리자면 과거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소들이 이제 그 도살장으로 끌려갈 때 그러지 않습니까? 야야야, 저기 깨어난 소는 그래요. 저 사람들이 우리를 이렇게 잘 보살펴주고 먹이를 주고 아플 때 치료해주는 것은 우리가 살이 쪄갖고 맛있는 고기를 유통하기 위해서야. 우리는 이제 죽을 거야. 이러면 소들이 야야, 너 헛소리하지 마. 응? 얼마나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보호해주는데 라는 게 바로 이제 도살장소 증후군인데, 여러분들 다 알려주고 어떻게 제거를 하겠다 그러면은 죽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Depopulation Agenda 21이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인구를 감축하겠다, 무엇으로 사람들을 죽이겠다 다 알려주면 그거 누가 당하겠냐고. 참 안타까운데, 하여튼 아이고, 이번에 지금 이 컨퍼런스를 개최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엄청난 것들이 뭐 진행이 되는 것 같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느닷없이 이제 뭐 다 계약도 끝났는데 윤봉길 기념관에서 그날은 안 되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떤 외부 압력이 있을 수도 있다. 근데 저는 있다고 보는 게, 벌써 4개월 전부터 얘기를 쭉 한 거 아닙니까? 벌써 이게 빌리고 3월 17일이면은 벌써 그 계약을 하고 이게 벌써 한 달 전에 한 건데, 이렇게 오랜 시간을 두고 텀을 두고도 지금 뭐 갑자기 느닷없이 이렇게 변경된다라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책이 발간 안 되기 위해서 이제 방해한 것들, 뭐 지금 하다못해 윤봉길 기념관에서 이런 것도 이제 못하게 하려는 그런 것들, 그러나 끝까지 할 거고요. 고등학생분들한테 연락이 상당히 많이 오는데 뭐 이 금액이 좀 부담된다 그러는데, 그럼 고등학생분들은 서포터즈를 그날 뭐 식사를 나눠주고 식사 다 드신 것들 이것들 뭐 청소해주는 조건으로 50%의 티켓을 하겠다. 왜냐면은 일단 최소한 도시락하고 그 음료하고 이런 거는 안 받고 진행하기에는 조금 힘든 게 왜 그러냐면은 이 연사들 외국에서 이 초청하는 분들 이게 좀 구차한 얘기지만 그래도 또 많은 이렇게 돈이 들어갔습니다. 이분들 뭐 비행기 티켓부터서 호텔 예약부터 해갖고 그리고 이제 뭐 윤봉길 기념관을 이제 빌리는 그런 것부터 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부대 비용이 많이 들어서 좀 어쩔 수 없이, 예, 그렇게 해봤자 마이너스 뭐 몇 천만 원 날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학회를 열 정도로 컨퍼런스를 열 정도로 평평지구를 꼭 알려야겠다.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쭉 보면 지구가 평평해, 둥글어 라고 딱 확정짓지 않는 이렇게 세션 분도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나 저는 확실히 둥글지 않다라는 것은 명백하기 때문에, 예, 여기 보면은 디마블이라는 사람은 이제 임계질량부터 해갖고 그 레벨 테스트를 거쳐서, 예, 지구가 굴곡이 없다라는 거를 그냥 명백하게, 이거는 랍스키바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예, 100% 밝힌 거기 때문에, 아무튼 좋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왜 자꾸 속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책자로 그날 따로 이거 두껍게 하면은 이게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기 때문에 최대한 좀 압축을 해서 일단은 지구를 속이게 된 그 초기 나사의 그 과정부터 쭉 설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겠다. 이건 솔직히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 보면은 다 나오는데 좀 추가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 나사 프레젠테이션이라든가 여러 가지 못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같이 하는 것으로 하겠다. 일단은 이제 국제 뉴스부터 해서 이제 계속 업로드가 될 겁니다. 이제 평평지구학회에 대해서 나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예약은 예매는 하시고 입금을 안 하신 분이 계세요. 한 여러 분 계시는데, 그리고 본인의 이름을 밝히기 좀 그래서 뭐하는지 몰랐지만 이름을 안 밝히고 하신 분도 있는데, 뭐 그러면 가명이라도 일단은 써주셔라. 이름을 안 쓰시니까 참 상당히 애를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쉽게 쉽게 진행이 되도록. 그리고 일단 250석만 정좌석이고요. 나머지 100석은 사이드로 체어를 깔아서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자리가 있습니다. 충분히. 그래서 좀 서둘러 주시면은 좀 좋은 좌석에서 앉으셔갖고 저녁까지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이날 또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에서 Flat Earth하고 화상통화로 다 연결을 지금 진행 중이니까요. 오셔갖고 보면 너무나도 좋은 시간이 되지는 않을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좀 부탁드리고, 최근에 어떤 분이 저한테 또 카톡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알루미늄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저는 한 6개월 전, 1년 전에는 말씀을 드려요. 어떤 좀 안 좋은 일이 벌어질 것 같으면. 그래서 그 알루미늄에 대해서 얼마 전에 또 나왔는데, 그런 양은 냄비라든가 어떤 알루미늄이, 근데 오해를 하시는 게 저기 김 작가님이 그때 말씀하시기로는 660도에서 녹는다 그랬는데 물이 끓으면 100도에서 끓는데 무슨 그게 녹냐 이러는데, 완전히 그 흐물흐물 녹는 그런 거 말고요. 그냥 뜨거워도 어떤 물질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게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도. 그래서 제가 하다못해 김밥을 싸는 알루미늄 호일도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게, 다 그런 성분이 배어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거는 좀 조심하면은 건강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한번 날 잡아서 한번 제가 이거 지금 말 나온 김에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최근에 나왔던 얘기인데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셔갖고 머니투데이 나네요. 양은 냄비에 끓인 라면 조심하세요 라고 했는데, 여기 라면 안에 들어가 있는 뭐 산도, 염분 높은 음식이 이제 알루미늄을 이제 더 많이 나오게 한다. 이거는 제가 과거부터 좀 말씀을 한 5차례 정도 드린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라면을 끓이실 때 좀 어떤 용기에 끓이나 이러고 또 밥솥도 이런 알루미늄 재질로 된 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다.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네요. 하여튼 또 업데이트 할 것이 너무나도 많은데, 이것을 다 하려고 그러니까 참 시간적으로 조금 힘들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라면은 솔직히 제가 만약 그 김기춘이가 라면을 많이 먹게 하라 그러는데 사람들의 라면에 상식한가요? 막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런 남이 잘못되기를 바라면서 특히 이제 민중을 위해서 일한다는 사람이 어떻게 그 가정의 초토화를 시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징역 4년 받은 것도 억울하다 그러는데, 이 사람이 이제 간첩 조작 사건부터 해갖고 민중을 죽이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은 아닌가. 그 제가 내부의 적이 더 무섭다 그러는 게, 내부의 적이 막강한 힘을 가지면 그 주변에 있는 민초들은 그냥 다 엄청난 피폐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양승태 대법관부터 해갖고 뭐 많이 있죠. 뭐 남성의 성기에다가 볼펜을 그 꽂아 넣어갖고 엄청 고통을 주고 아주 그냥 그 자신들의 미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거짓으로 자백을 받아갖고 인생을 망치는 이런 악의 무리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떵떵거리고 살고 있다. 그래서 제가 복수를 해야 된다라는 게 그냥 흘려들이지 마세요. 그 억울하게 사람들 사형시키고 참 죽음에 이르게 하고, 그 사법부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냥 치가 떨립니다. 치가 떨려. 제가 읽다가 분노해갖고 책을 그냥 그 잠시 덮어놨는데, 이게 인간들이 아니에요. 이게 권력에 눈이 멀고 자신들이 뭐 법을 준수한다고 하는 새끼들 보면 인간이 아니다, 이 새끼들. 참 악마 같은 놈들이죠. 아유, 자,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이게 사는 게 녹록치가 않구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데, 자신들의 그런 뭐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부를 위해서는 없는 거, 이게 마키아벨리지, 이 새끼들이. 그 뭡니까 그건? 군주론을 쓴 그런 정신력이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예, 남의 어깨와 머리를 짓밟고 일어서 갖고 수단이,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시키는 그런 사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새끼들, 인간 쓰레기들. 그래서 에휴, 아무튼 뭐 컨퍼런스 얘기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 사회가 돌아가는 걸 보면 지금 그 공수처는 꼭 만들어져야 되고, 만들어져야 될 뿐만 아니라 저는 복수를 해야 된다. 이게 다 죽어요, 다 죽어. 이런 막강한 무소불위의 그런 철퇴를 막 휘두르게 해주면 권력자들한테는 깨갱하고 민초들한테는 무슨 배고파갖고 라면 하나 훔쳐도 무슨 징역을 때리는 놈들이 자신들은 수백 조씩 헤쳐먹는 놈들한테 아무 말도 못한단 말이죠. 이게 나라냐. 안타까워서 한마디 했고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그 대한민국 지식인들이여, 도망치지 마십시오. 제발 진실을 한번 우리 얘기를 해봅시다. 예, 감사합니다. 턴오프 1TV였습니다.